혹시 당신도 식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아 걱정하고 계신가요? 만약 혈당 관리가 어렵고 스트레스라면 바나바 추출물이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혈당 조절 성분, 바나바 추출물의 놀라운 효과를 공개하겠습니다. 바나바 추출물이란? 바나바 추출물은 열대 지역에서 자라는 바나바 잎에서 얻는 천연 성분입니다. 이 추출물에는 혈당을 낮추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는 코로솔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코로솔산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고 혈당 수치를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핵심 활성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그 효능이 여러 연구를 통해 검증된 바 있습니다. 혈당 관리가 중요한 이유. 지속적으로 높은 혈당은 당뇨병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 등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식후 혈당 급증이 반복될 경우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미국 당뇨병학회에 따르면 혈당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 심장병, 심부전, 실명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 위험이 높아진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바나바의 혈당 조절 효과. 임상 연구 결과 바나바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바나바 추출물 섭취 이 주 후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이 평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과학 저널 Diabetes Research and Clinical Practice에서도 바나바 추출물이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고 혈당 조절을 개선한다고 보고했습니다. 바나바는 자연적이고 안전한 혈당 관리 솔루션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바나바 추출물 어떻게 섭취할까? 효과적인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하루 삼십에서 오십 밀리그램의 코로솔산이 함유된 바나바 추출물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식사 직후에 섭취하면 혈당 급증을 더욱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적고 장기 복용에도 안전한 바나바 추출물은 바쁜 현대인에게 가장 이상적인 혈당 관리법입니다. 혈당 관리에 스트레스를 덜고 삶의 질을 높이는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해당 영상은 아래의 논문들을 인용했습니다. 바나바 추출물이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준을 유의미하게 낮춘다는 임상 연구 결과를 발표한 논문. 코로솔산이 글러트포 이동을 촉진하고 포도당 흡수를 개선하여 혈당 조절을 돕는다는 기전을 밝힌 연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련 제품은 아래 더보기 및 댓글을 확인해주세요.